Audio Jungle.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조교 끝판왕 하늘입니다. 삼월 이십이일 금요방송입니다. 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박순철 위원은 당분간 이 금요 방송은 참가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부산에 있는데요. 취재 활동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어, 너무 뭐 취재를 급하게 하고 올라오다 보면 또 사고도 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당분간 금요 방송은 저 혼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 이십이일 금요. 어, 뭐 경주 들어가기 전에 지난주 부산 또 오 할이 넘는 적중률이 나왔습니다. 금요 경마 부산에서 여섯 개, 제주에서 두 개, 총 여덟 경주를 적중을 시켜드렸고요. 일 호 부산에서 이제 딱 반타작 세 경주를 적중을 시켜드렸는데, 부산 금요일과 일요 총 열일곱 개죠. 그 가운데 아홉 개 경주를 잡아드렸어요. 오 할이 넘는 타율입니다. 삼월 이 주차 때 조금 주춤했어요. 이월 말, 삼월 첫 주 다 오 할 타율이었습니다. 여기에 또 삼월 삼 주차에 또 오 할이 넘는 타율을 기록하면서 그야말로 부산 뭐 적중률만큼은 미친 적중이다. 꾸준하게 기복 없는 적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주도 내용이 쏠쏠하고, 쏠쏠한 내용이 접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당분간, 어, 금요 부산 제주, 어, 꾸준하게 좋은 적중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판단인데요. 이번 주 부산 경마가 좀 어려워요. 지금 접수된 내용을 보면 경주별로 간다는 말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경마가 터지죠. 일단은 간다는 마필 중에서 사이즈 좋은 마필들만 추려서 제가, 어, 현장에서 압축을 해드릴 텐데요. 어쨌든 가는 마필이 많은 금요 경마가 될 거예요. 상당한 난타전이 불보듯 뻔하다. 이렇게 가는 마필들이 많을 때는 배당이 좀 나오는 경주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원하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만 어쨌든 이번 주 금요 경마는 조금 정신 바짝 차리고 집중하면서 풀어갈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승부처 공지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금요일 이경주, 이경주와 삼경주, 이, 삼경주를 연타석으로 오전장에 자금을 좀 확보할 수 있는 경주 이, 삼경주입니다. 이경주와 삼경주 승부 잡았고요. 칠경주가 메인입니다. 그리고 구경주를 마무리 끝장 승부처로 가져갈 예정입니다. 구, 텐, 십일이 다 내용이 괜찮은데 뭐 구경주가 그래도 적중하기에 제일 용이한 경주가 아닌가라는 판단입니다. 자, 이, 삼, 칠, 구 이 네 개의 승부처 금요일 경마 승부로 공지를 해드립니다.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삼월 이십이일 금요 일 경주 국내산 육 등급 천 미터 모두 열한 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외곽에 있는 유현명 교수의 본인 나라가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을 텐데요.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려있다는 게 변수입니다. 초반 선행 여부가 선행을 받아낼 수 있을지, 그것도 편하게 받을 수 있을지 쉽지 않아요. 안쪽에 영광의 키스가 빠르고요. 또 뭐 데너리 씨지 이런 마필들이 이제 순발력이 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본인 나라가 좀 괴로울 수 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공략의 중심에 놓고 때리기에는 불안 요인이 있습니다. 애니 굿데이나 또는 뭐 배당을 화끈하게 노린다면 안쪽에 있는 영광의 키스 같은 마필들 충분히 한번 노리고 들어갈 가치가 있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이 광목천왕이라는 삼십 조의 마필도 데뷔전을 치르고 이제 공백이 좀 길어지긴 했습니다만 지금 컨디션이 경주를 앞두고 빠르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광목천왕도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자, 첫 경주를 일단 정리하면 외곽 게이트에서 강공을 펼칠 본인나라가 본인나라 강축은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불안 요인이 있는 인기 마필이다. 그래서 사 번 애니 굿데이, 일 번 영광의 키스, 오 번 광목천왕 요런 마필들을 한번 체크해 두셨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는 마필들 역시 많아요. 현장에서 조금 더 탄탄한 내용으로 압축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 이경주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 천 미터 모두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금요 첫 승부로 가져갈 예정이에요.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역시 난타전이에요. 뭐 지구력 팔십팔, 펑키, 초동대장, 랩터코어, 투투파이어, 트루시그니츠, 외곽의 원더풀 싱스 이런 두루두루 지금 제가 거론해드렸던 마필들이 다 의지를 보이고 있는 그런 마필들인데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을 마필이 이제 데뷔전을 맞이하는 랩터코어, 그리고 직전 입상을 했던 펑키, 그름 늘고 있는 초동대장 이, 삼, 사 인기 일, 이, 삼 위가 될 거예요. 또는 뭐 인기 삼 위권에서 초동대장과 지구력 팔십팔이 삼 위를 다툴 수 있는 그러한 여건입니다. 일단은 펑키와 랩터코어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이 최저 배당을 형성할 거예요. 최저 배당 형성하는데요. 과연 이, 삼 화권을 믿을 수 있느냐? 요건 못 믿거든요. 못 믿습니다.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제대로 준비하고 나오는 칼 갈고 나오는 마필이 승부마예요. 그 녀석을 노리고 들어가면서 자금을 좀 확보할 겁니다. 꽃배당. 자, 이사 중에 한 마리만 안고 갑니다. 이사 중에 한 마리만 안고 가면서 이번 이경주 자금을, 자금 확보를 위한 승부처 꽃배당으로 때려드리겠습니다. 이경주 첫 승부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삼 경주입니다. 자, 천삼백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 모두 열두 마리가 출격하는 천삼백 레이스 연타석 승부 들어갑니다. 이, 삼 경주 연타석 승부예요. 제가 지난주 일요일도 오전장에 이, 삼 경주를 연타석 승부 들어가면서 두 경주 모두 좋은 배당으로 잡아드린 바 있는데요. 자, 이번 금요도 그런 결과를 한번 끌어내겠습니다. 안쪽에 있는 넘버원 스타 십구 조 김영관 마방의 신의 마필인데 주행검사 치르고 나서 기대는 모습도 많이 잡았고 힘이 차면서 탄력의 변화가 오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죠. 그리고 뭐 여타 마필들 원더풀이지, 우승스토리, 파이트매직, 토암 임팩트, 내가 세강자, 외곽적으로 좀 인기 마필들이 집중이 되어 있는데 역시 이번 경주도 가는 마필 많고 되는 마필 많은 혼전 구도입니다. 하지만 A급 관리 마필, 승부 타이밍을 맞이한 A급 관리 마필이 이번 경주 출격합니다. 메인 승부까지 한번 고려했던 마필이에요. 오전장이기 때문에 메인을 칠 경주로 밀었습니다만 이번 삼 경주는 개인적으로 기대치가 아주 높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A급 관리 마필 노리고 들어가면서 이번 삼 경주 힘을 제대로 한번 실어보겠습니다. 여기서 화끈하게 한번 먹어봅니다. 환수, 좋은 환수 나올 겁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사 경주입니다. 육 등급 천삼백 모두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역시나 외곽에 있는 썬마운틴, 뭐 체인지백, 동방나래 요런 마필들이 괜찮고요. 닥터위크, 이 닥터위크가 최근 두 번의 경주 모두 인기를 모으고 최저배당을 형성하고 무너졌던 마필인데 기승기술을 계속해서 바꾸고 있어요. 지금 뭐 다실바 기수, 최시대 기수, 이번엔 서성훈입니다. 최고의 기수들만 지금 기용을 하면서 나름 전력 변화를 모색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닥터위크 이번에도 인기 모을 거예요. 그리고 준비도 잘 되어 있습니다. 뭐 파워 어메이징과 병합을 하면서 오 등급 마필을 여유있게 제압하고 앞서 나갈 정도로 닥터위크의 걸음은 또 좋습니다. 자, 여기 뭐 안쪽에 있는 영광의 스타라든지 또는 울트라 파워 이런 마필들 가능성 지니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이번 경주도 난타전이 될 여지가 있는데 닥터위크를 한 번 더 믿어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은 뭐 강축은 아닙니다만 닥티위크에 뭐 동그라미 정도는 해놓으시고 가장 중심이 될 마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좀 체크를 해 두셔야 될 마필이 동방나래가 이 마필이 일억짜리 마필이에요. 데뷔전을 맞이하는 매니피자마인데 사 세입니다. 일억짜리가 삼 세까지 데뷔를 안 했습니다. 얼마나 마주가 속이 타고 조교사가 속이 타겠습니까? 일억짜리니까 데뷔도 못하고 있는데 사 세 초반이에요. 데뷔전 아낄 이유 없습니다. 길게 가는 힘도 지금 상당히 좋은 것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데뷔전 천삼백 바로 강공입니다. 마필의 상태와 걸음 힘이 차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동방나래 주목해 주셔야 되고요. 자, 체인지백, 썸마운틴 이런 마필들 체크해 두셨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경주. 자, 일단 닥터위크 쪽에 조금 더 무게중심이 실리고요. 데뷔전을 맞이하는 동방나래가 어, 승부를 해야만 한 이유 말씀을 드렸고요. 체인지백, 썸마운틴 이런 마필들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금요 오경주입니다. 육 등급 천육백십일 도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뭐 비리비리한 마필들이 많은데요. 일단 영봉산이 직전 경주 입상의 여세를 몰아서 천육백까지 뭐 도전을 한, 도전을 하는 그런 여세인데 힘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큰 문제 없을 것이다. 더군다나 편성이 너무 약해요. 너무 비리비리합니다. 영봉산은 뭐 오십육 점 오의 부담 중량입니다만 뭐 어지간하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판단을 해보고요. 자, 직전 해당거리 삼 위를 차지하면서 그럼이 늘고 있는 다이나믹 볼트가 선행하면서 그야말로 쥐어짜기였거든요. 근데 못 버텼어요. 더 좋아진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도 인기는 모을 텐데 개인적으로는 좀 불안 요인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히려 안쪽에 있는 성산파워나 닥터 미미, 특히 닥터 미미 같은 경우에 직전 다이나믹 볼트하고 뭐 한 머리 차이의 접전이었는데 요 마필은 역시 해당거리 적응력 기르고 그런 빨이 더 좋아졌기 때문에 요번에는 저는 뭐 다이나믹 볼트는 닥터 미미가 이겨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십일 번 영봉산 쪽으로 일단 포커스 맞추시고 일 번과 이 번 체크해 두시면서 이번 경주 풀어갔으면 좋겠고요. 또 힘 있는 뭐 파이널 프런트나 와일드 제라늄 요런 마필들까지 가능권으로 한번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외곽의 신흥불패도 상당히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복병 역할은 할 수 있을 테고요. 일단 현 상황에서는 다이나믹 볼트를 한번 삭제를 하고 영봉산 놓고 압축하는 그러한 그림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경주 현장에서 압축해드리겠습니다. 육경주입니다. 오 등급 천 미터 모두 열한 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이강의 전력이 눈에 확 들어오네요. 직전 경주 동반 입상을 했던 일 번 우승 티켓, 육 번 부경스토리. 자, 부경스토리가 감량 기술을 기용을 하면서 또 한 번 선행 버티기를 노릴 기세고요. 우승 티켓은 출발지까지 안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직전 부경스토리에게 코 차이로 빼앗겼던 우승을 이번에는 한번 차지해볼 요량입니다. 그래서 두 마필이 일단은 여건이 다 좋아졌어요. 부경스토리도 부담 중량을 절었죠. 우승 티켓도 출발지가 내려왔습니다.
자, 육 번, 일 번, 일 번, 육 번, 육 번, 일 번, 일 번, 육 번. 또 한 번 두 마필의 격돌, 이 두 마필의 격돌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그런 레이스인데요. 도전세력 뭐 삼 번 리얼리원, 사 번 레이첼, 여기 칠 번 댄싱 블레이즈, 팔 번 영성스타. 요 정도 선에서 이제 뭐 변수를 한번 찾아야 되겠는데, 만약에 변수가 안 나온다, 내용도 안 나온다, 그러면 이번 경주는 뭐 삼 복 정도 압축하고 한방 인정하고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육 경주는 일단 이 강의 전력 뚜렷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삼복승식 압축하는 과정, 그리고 현장에서 내용이 어떤 마필이 나오느냐, 그것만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금요 칠 경주입니다. 오 등급 천삼백 모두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메인입니다. 금요 메인입니다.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지난주에 이제 임팩트 있는 적중이 많이 나왔어요. 서울에서 이제 강력 승부까지 잡아드리면서 강력 승부로 한구라 다들 제대로 하셨을 겁니다. 제가 미리 하루 전날 공지를 해드리면서 강력 승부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현장에서 뭐 복승식만 서른다섯 배가 나왔어요. 쌍승식은 상당히 좋은 배당이고요. 그걸 제가 강력 승부로 잡아드리면서 임팩트 있는 적중이 나왔는데, 좀 아쉬운 건 이 금요 메인, 토요 메인 아쉽게 다 빗나갔다는 거예요. 메인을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만큼은 정말 메인을 꼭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요. 이번 경주는 하누리가 제대로 알고 있는 관심마방의 마필들, 제 관리마들이 이번 칠 경주에 좀 집중되어 있습니다. 지난번에 승부로 때려드렸던 정꽃, 그리고 역시 승부로 잡아드렸던 천년의 질주. 뭐 천년의 질주는 당시에 인기 마필이었기 때문에 어, 큰 의미는 없었습니다만 어쨌든 제일 무적하고 엮어서 꽃배당으로 승부 때려드렸고요. 자, 정꽃, 천년의 질주, 서부캣, 요 마필들이 이제 인기 일, 이, 삼 위를 차지하면서 이번 경주 저배당을 형성할 겁니다. 자, 저배당을 형성하는 과정. 자, 여기서 일단 한두는 제가 자신있게 시원하게 날려드리겠습니다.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어, 그런 마필로 아예 삼 착도 못 가다 될 거예요. 그 마필 시원하게 자르고, 자, 그럼 남는 마필은 두 마필인데 그거 한 방에, 그리고 배당을 안겨줄 마필, 승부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마필까지만 딱 엮어서 이번 칠 경주를 정리한다면 깔끔한 적중이 나와줄 거고요. 꽃배당으로 적중 가능합니다. 자, 이번 메인은 적중 확률이 높은 레이스를 선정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무조건 먹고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꽃배당 잡아드리겠습니다. 칠 경주 메인 승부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팔 경주입니다. 혼합 사 군 천육백십이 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뭐 이번 경주도 압축이 좀 되는 흐름이에요. 상승세의 그레이트 윈, 최근 두 번의 경주 연승 가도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순발력도 있고 스피드도 있고 힘도 있어요. 좋은 체형에서 나오는 주폭 신장력도 제법이에요. 경주거리가 늘긴 했습니다만 그레이트 윈은 빼고 갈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두 번의 경주 바닥을 쳐놨던 돌아온 신세대가 오경환 기수가 다시 한번 고삐를 잡았고요. 강도 높은 훈련 소화를 했는데 훈련 시의 탄력은 아무런 문제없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실전에서 연이어서 아쉬움이 나왔습니다만 이번에는 변화를 보여줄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 좋은 배당으로 때려들었던 트루킹. 트루킹이 그렇게나 배당이 잘 나올 줄이야. 어쨌든 적중을 시켜드린 제 입장에서는 정말 고마운 상황이었죠. 어, 한 복승식만 십오 배 정도가 나왔었는데요. 자, 트루킹. 트루킹도 이번 경주 또 한번 인기를 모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 번, 사 번, 구 번. 그레이트윈, 돌아온 신세대 트루킹. 여기서 압축되는 막권이 좀 필요하겠고요. 상태 호전되고 그럼 좋아지고 있다. 투지가 살아나고 있다. 라는 오 번 비바 빅토리까지만 체크해 두시면서 이번 경주를 잘 엮어본다면 뭐 적중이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압축해야죠. 뭐 이 구멍수 뭐 복조로 다 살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압축하는 과정 축 세우고 때려드리겠습니다. 팔 경주 그레이트윈, 돌아온 신세대 트루킹의 싸움에 오 번 비바 빅토리가 가세하는 구도입니다. 금요 구경주입니다. 혼합 사 군 천삼백 모두 열한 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마무리 끝장 승부처로 바로 이 구경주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쏜살이 직전 데뷔전 아주 위력적인 걸음 앞세워서 우승을 차지해줬던 마필입니다. 뭐 쏜살 놓고 때리면서 인기 만두 꺾어버리고 당시에 좋은 결과를 안겨드렸던 마필입니다. 연투, 연투를 기대해도 좋지 않나라는 판단인데요. 자, 이 쏜살을 놓고 때릴지 아직 확정적이지 않아요. 제 관리말을, 하늘의 A급 관리말을 놓고 때릴지, 그 마필을 일단 주력으로 한 방으로 쏜살하고 엮는 건 기정사실이에요. 쏜살을 놓고 그 마필을 때릴지 아니면 제 관리말을 놓고 쏜살 때리고 큰 배당을 노릴지, 요거 선택안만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마무리까지 내용을 좀 확인하고 이번 구경주를 붙어야 되겠습니다. 구경주 마무리 끝장 승부처 역시 깔끔하게 제대로 압축해드리겠습니다. 뭐 화끈한 배당이 나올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풀어갑니다. 구경주 제 관리말을 노리고 들어간 승부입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 경주입니다. 삼 등급 천육백, 아홉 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출전 두수가 아홉 두에 불과하지만은 단 한 두도 잘라낼 수 없는 흐름이에요. 그 정도로 이번 경주가 상당히 재밌는 흐름입니다. 승부를 좀 고려했던 그러한 혼전 구도인데요. 개인적으로 이런 혼전 구도 좋아라 합니다. 그리고 또 잘 풀어드리죠. 일단은 이번 경주는 제가 현장 추천 내지는 현장에서 힘을 한번 실어드릴 예정인데요. 자, 다이아몬드 킹의 상승세가 일단 돋보입니다. 이번 경주가 이제 승군전이기 때문에 부담 중량 확 들고 나옵니다. 부담 중량만 들고 나온다면 이 다이아몬드 킹은 현 등급에서도 또 한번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 뭐 바운드 명운, 최강 어드벤처, 브이맨, 아들의 진, 아들의 진주, 여기에 뭐 그레이트록, 영웅제왕, 빙 레드이지, 비케이세이 다 되는 마필이거든요. 그 가운데서도 일단 사이즈 좋은 그레이트록이 공백을 가지고 오랜만에 출격하는데 현재 컨디션이 큰 문제 없어요. 상위군 영희시대와 병합을 하면서 전력을 다졌는데 영희시대 외곽에서 앞섭니다. 영희시대 외곽에서 처음에는 훈련 초기에만 해도 채찍을 대고 좀 영희시대를 어렵게 따라가는 그런 탄력이었는데 훈련 말미에서는 오히려 여유있게 앞서 나가는 탄력이에요. 그 정도로 그레이트록이 빠르게 본인의 기량을 회복 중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경주 당일은 그레이트록이 거의 베스트 컨디션으로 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 베스트 컨디션만 유지한다면 사이즈에서 가장 우위에 있죠, 그레이트록은. 자, 여기에 뭐 일 번 게이트의 바운드 명운, 기습 가능한 최강 어드벤처, 힘 좋은 브이맨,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노리고 있는 아들의 진주, 외곽에 있는 영웅제왕, 아, 비케이세이도 지금 호전세가 뚜렷하고, 이렇듯 이번 경주는 그야말로 혼전구도 일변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조심해서 접근해야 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네 마필만 제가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킹 체크하시고요. 그레이트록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번과 육 번, 그리고 사 번 아들의 진주 체크합니다. 외곽에 있는 구 번 비케이세이까지 사 번, 오 번, 육 번, 구 번 요 네 마필 체크하시면서 이 마필들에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관심을 좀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일 번, 이 번, 칠 번은 현장에서 내용 확인하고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금요 십일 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모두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 마지막 경주도 뭐 쉬운 흐름은 아닙니다만 짜잔이 직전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만 훈련 잘 해놓고요. 일 번 게이트입니다. 뭐 짜잔이 일단은 공략의 중심으로 손색이 없다라는 판단이고, 코리아 드래곤이 정상 주기로 돌아왔죠. 직전 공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름 건재를 과시하는 모습이었고요. 정상 주기로 돌아오면서 아직까지 뭐 훈련의 임팩트는 조금 부족하긴 하겠습니다만 요 마필도 강력한 의지가 지금 동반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죠. 창조대로가 직전 경주 의외로 좀 부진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역시 자리를 좀 잡지 못하고, 어, 빠른 흐름에 전혀 대처하지 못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어, 이번에 프랑스와 기수, 요 마필과 호흡이 좋았던 기수를 재기용하면서 강공을 펼칠 심산이고요.
뭐 당대거함, 그리고 공백 있는 저스틴 매직이 재금 과정에서 상당히 여유 있는 걸음을 보였고 훈련 과정에서 아주 시원시원한 주폭과 탄력을 과시하고 있기 때문에 저스틴 매직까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오 번과 육 번, 요 다섯 마리 정도가 이제 인기 일, 이, 삼, 사, 오 위 뭐 형성할 것 같아요. 외곽에 있는 마필들은 도전이 어렵다라는 판단. 그 가운데서도 짜잔이 일단은 공략의 중심으로 손색이 없는 상황에서 짜잔을 중심으로 코리아 드래곤, 창조대로, 당대거함, 저스틴 매직 요 안에서 때리고 받치고 정도 뭐 깔끔하게 한 두 방 정도로 압축해서 때린다면은 뭐 마무리가 제대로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두 마필을 지워야죠. 그러려면은 자, 두 마필 지우는 건 현장에서 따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일단 짜잔에 짜잔에 코리아 드래곤 일 번, 이 번은 무조건 안고 가야 될 막건입니다. 일 번, 이 번은 어, 결국은 창조대로와 당대거함, 저스틴 매직 요 삼 두 가운데 한두만 살려놔야 된다라는 얘기죠. 환수가 안 나옵니다. 더 끌고 가면은. 자, 일 번, 이 번은 안고 갈 거다라는 말씀, 어, 분명히 말씀을 드리면서 삼, 오, 육 중에 한두만 남기겠습니다. 십일 경주 혼합 삼 군 천이백 축에 붙여먹기. 뭐 그다지 어려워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역시 가는 마필들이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압축이 관건이네요. 자, 이상 금요 열한 개 경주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어, 폭발적인 적중 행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부산경마, 제주경마 모두 좋습니다. 이번 주도 내용 탄탄하게 확보했고요. 그리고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좋은 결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복 없는 적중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